전문가들은 또 이런 우울증 예방하는 방법들 중에 뭐 추천하는 방법들 없나요?
사실은 이렇게 일반인들이 치료받는 걸 좀 꺼려서 그런데 약물 치료나 광선 치료가 가장 좋다고 하고요. 음. 요즘같이 찾아오는 계절성 우울증은 햇볕을 많이 쬐는 것만 해도 도움이 된다고 해요.
햇볕을요?
맞아요.
네.
이 가을이 일 년 중에 좀 우울감을 가장 많이 느끼는 계절이라는 얘기 아까
어.
네.
했었잖아요.
네.
네.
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이 우울감을 치유해주는 치료제를 하늘이 선물해주는 그런 때이기도 하거든요.
음.
아, 이런 멘트는 뭐 공부예요?
오히려.
네.
어디서 나오는 거예요?
열심히 했죠.
<laughs>
<laughs> 요즘 같은 초가을볕이 일 년 중에 가장 우리 몸에 좋다고 해요.
그렇죠. 너무 좋죠.
네.
네, 그래서 <laughs> 오전 열 시에서 오후 두 시 사이에
네.
음.
한 삼십 분 정도만 이 가을볕 쬐면서 산책을 즐기, 즐겨도 우리 몸의
음.
아,
면역력이 강화되고요. 비타민 D가 생성이 되면서 보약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정도로
음.
오.
좀 많이 좋다고 합니다.
네.
다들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
점심 먹고 조금만 걸어도
그래야겠어요.
음.
되겠네요.
네.
네.
그쵸?
사실 요때밖에 못 느끼는 이게 사실은 우리 행복이기 때문에 이
맞아요.
음.
네.
가을 햇볕 많이들 만끽하셨으면 좋겠어요.
음. 네, 또 그 정신과에 가려고 하면 물론 꺼려지는 마음도 있지만 비용 부담도
네.
어,
어, 맞아요,
만만치 않게 좀 느껴질
맞아요.
맞아요.
그렇죠.
텐데요.
예.
정부에서 운영하는 정신건강증진센터가 각 시군구에 설치돼 있다고 해요.
그런 데가 있군요.
모르셨죠? 네, 이곳에 가면 무료로 이제 상담도 받을 수가 있고, 네, 또 우울증 검사까지 받아볼 수 있다고 하니까
네. 아, 무료요?
음.
내가 좀 많이 우울하다 싶으면 한 번쯤 찾아가 보는 것도.
그러니까 정신건강증진센터.
네.
우리 다 거기 가서 만나는
네.
그러니까.
거 아니에요?
아니, 아까
저는 마포구로 갈 거예요.
아니, 그냥 같이 갑시다.
그러니까.
한 번씩.
아니, 우리 요새는 몸짱만 하는데 실제로 저 중요한 거는 우리 내 마음에 사실
네. 어,
마음짱.
마음, 마음짱. 아, 좋아요.
맘짱 좋다.
그러니까 이 마음 상태를 관리하는 거가 무엇보다 제가 볼 땐 중요한 것 같아요.
네.
네.